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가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던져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루임을, 선물로 주신 한 해임을 기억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기쁨을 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의 날들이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아버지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며 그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서 날마다 새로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되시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 잘했다 칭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담대하게 이 땅 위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전 세계에서 드려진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그 눈의 눈물을 닦아 주옵소서. 함께 예배당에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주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병상에서 예배하는 이들과 여러 가지 이유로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없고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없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와 은혜가 넘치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자들의 입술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안타까움으로 말씀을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자는 십자가 뒤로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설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가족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하시고 그 마음이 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프고 상한 이들이 주님 앞에 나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상한 몸과 마음, 영혼이 성령으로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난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생명을 얻게 하시며 마음이 녹아지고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를 주옵소서. 일본을 위해 기도합니다. 일본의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안정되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대화가 끊기고 마음이 멀어진 가정들을 주님 알고 계십니다. 이미 깨어진 관계를 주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셨음을 믿습니다. 사람의 말이 닿지 않는 자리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이미 스며들고 있음을 신뢰합니다. 작은 용서 하나, 진실한 말 한마디가 가정의 분위기를 바꾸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미 회복의 길을 예비해 두셨음을 가정들이 조금씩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구원의 기쁨은 죄로 오염된 자신을 인정하며 출발합니다. 죄의 종이 된 우리를 자유케 하신 십자가의 고통과 승리의 소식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 도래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소식은 교회의 대사명으로 위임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치러야 할 십자가의 사명을 잊고 자신만을 위해 살았던 모든 시간을 철저히 회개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비롯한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을 망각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도구로 여긴 모든 행동과 마음에 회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회개를 통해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은혜로 충만한 이천이십육 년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 땅에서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주변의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고 영이신 나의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